안녕하세요. 와이엘에듀 윤동기입니다.
네, 이준입니다.
자, 어제죠. 2024년도 6월달 EJU 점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네네. 네, 결과가 나왔네요, 드디어.
네. 네네.
네네.
자, 올해 또 어떤 점수가 또 나왔을까요? 만점이.
일단은 그 EJU 일본어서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네.
자, 일본어에서 이제 그 청해 파트가 최고 득점자가 이제 만점이에요.
음, 네.
그래서 174점이 만점이 됐어요.
174점 만점.
네, 그리고 청해에서 평균점으로 보면은 102.3점이 나왔거든요.
음, 네.
전 세계 평균이에요.
102.3점. 오,
102.3점이 나왔고요.
네네.
최저점이 29점이 나왔더라고요.
29점.
200점 만점, 아니, 200점, 174점 만점으로 했을 때 29점을 맞은 학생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제가 봤으면 아마 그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그냥 아예 안 들리는 거거든요.
그쵸.
네, 찍어도 요거보다 더 많이 맞을 텐데, 라는 생각 들거든요.
예. 일렬로 찍으면 괜찮을 텐데.
네, 그래서, 네네. 어쨌든 평균 한 100점 정도가 평균 됐고요.
네. 네.
최고 득점은 174점이 나왔습니다. 자, 그다음에 독해 파트로 넘어와서요.
네네.
자, 독해 최고 득점. 자, 만점자는 198점입니다.
네. 음, 198점.
거의 200점 거의 때렸죠.
오, 그러네요.
네, 그래서 그리고 평균점으로 봤을 때는요, 135점.
네네. 135점 평균.
예, 그래도 역시 독해 쪽을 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오, 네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네, 그리고 최저점은 31점.
31점. 어우,
네, 뭐 최저점은 뭐 별것도 없어요. 그냥 진짜 이 최저점 요거 맞는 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음, 요거는, 요렇게 찍기 어려워요, 사실.
<laughs> 내가 그냥 다 틀려야지 막 이러면서 해도 이게 맞히니까, <laughs> 이게 31점 맞은 학생 이거 뭔가, 좀 이렇게 좀 누군지 좀 알고 싶다는 생각.
네, 그쵸. 음, 음,
좀 약간 분명해지만, 네.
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합계 점수로 보면요, 그 최고 득점자가 372점.
음, 네네네.
네, 올해는 372점이 일단 그 만점이라는 거.
372점.
자, 요걸 기억하시고, 자, 본인들의 성적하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기술 점수.
기술.
기술은 뭐 매번 그랬습니다만, 50점 만점 다 나와요.
음, 그렇죠. 네네.
네, 최고 득점자가, 자, 50점 만점 다 나오고요.
음, 네.
평균 득점으로 보면 33점 나와요.
33점.
네, 그러니까 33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봤을 때 33점은 그냥 준다.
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최저점은 몇 점이었냐? 몇 점이었을 것 같아요?
50점 만점에 평균이 33점이면 최저점은, 한 20점대 초반이겠네요, 그러면?
네. 네. 빵점입니다, 빵점.
아, 진짜?
<laughs> 예, 아니, 이거 아예 안 쓴 건 아니고, 뭐 썼는데, 이건 완전히 막 개발소발이에요.
아예 안 쓴 거네요, 그러면? 응.
그러니까 특히 뭔가 히라가나만 다 이렇게 써놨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글씨도 막 엉망진창이고, 막 읽을 수가 없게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음, 주제하고 맞지도 않고. 음, 음, 네네네.
이런 경우는 빵점이 나와요. 네, 우리 학원에서는 빵점 없죠. 물론 빵점 없는데,
있을 수가 없죠. 네.
한 명이 10점이 나왔더라고요. 아, 한 명이.
음, 우리 학원에서요?
네네네. 아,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학생.
아, 아, 네네네.
아, 그러니까 EJU 들어오기 전에 미리 미리 EJU를 본 거예요, 그냥.
아, 네네네.
초급학생이. 예, 근데 이제 EJU 반에 이제 들어왔죠. 그래서 이번에 성적이 나온 걸 보니까, 10점.
음, 네. 음,
거의 못 쓴 거죠, 거의.
그렇죠. 네네.
예, 그런 점수도 있긴 한데, 그 학생은 올해 대학 갈 학생은 아니기 때문에요.
음,
계속 어린 학생이에요.
그렇죠. 음, 네.
앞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보시면요. 문과는 또 종합 과목 봐야 되잖아요.
그죠. 전과가 있죠.
네, 종과가 또 이제 또 궁금한데, 자, 만점은 199점.
네. 음, 199점.
네, 200점에서 이제 199점을 이게 다 활용된 거예요.
오, 네네.
네, 그리고 평균 점수는 전 세계 평균이요.
음,
120.5점 나왔거든요.
평균이 꽤 높네요.
높아요.
네.
요즘에는 종합 과목을 잘해요, 학생들이.
네.
옛날에 120점 정도만 맞았어도요, 그냥, 그래도 열심히 했나 모양이지?
네. 음, 네네네.
모양이지 정도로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평균이 125점이요. 어우, 너무 높다.
네, 평균이 120.5예요.
네네. 아, 120.5.
네네네. 그래서 이게, 120점이 일단은 되기 때문에,
네. 음,
이 정도 점수 맞아갖고서는 대학 가기 어렵다. 이렇게 보면 좋고, 평균 점수 맞으면 일단 안 되거든요.
아, 그렇죠.
좋은 대학은 일단 못 가잖아요.
네네.
네, 말 그대로 이제 중하위권 대학을 노려야 되잖아요.
음, 아하.
네네. 그리고, 또, 최하 점수로 보니까 이것도 찍어도 이런 점수가 나오나 싶은데요.
음, 네.
199점 만점에 17점. 네, 17점이 있더라고요.
17.5. 애매하게.
어떻게 이 점수를 땄을까라는데, 뭘 틀리고 뭘 맞았으면 17점이 나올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상당히 신기하죠?
음, 네네네. 어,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또 이과 학생도 또 이과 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과는 또 3개인데요.
음,
자, 각각 100점씩이에요, 이것들은요. 왜냐면 두 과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음, 그죠.
그래서, 자, 물리는요, 100점 만점인데 사실은 최고 득점자가 만점이기 때문에 94점 만점.
음, 네. 94점 만점.
화학은 97점. 그 다음에 생물 94점.
97점. 94점.
네, 그렇습니다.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 과목을 선택해서, 그걸 합계 점수로 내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자, 다음에는 이제 수학인데요.
그죠. 수원.
네, 수원.
네.
자, 수원을 보시면요.
네.
196점이 만점이었어요.
196점 만점.
네. 196점 만점에서 평균점으로 보면은, 96.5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96.5.
네네네. 평균 점수로 봤을 때.
네네.
자, 문과 학생, 이거 다 문과죠?
네. 그쵸?
1이니까. 자, 문과 학생들은 평균 점수가 한 96점 정도 나오기 때문에 한 130점 정도 넘으면요.
음. 네.
일단은 문과 쪽에서 해볼만 해요.
좋은 점수가 되네요.
예, 아주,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어디에서 뭐, 그래도 한번 해볼만 하다는 얘기예요.
네네. 네네. 음.
196점이 일단 만점이 나왔지만, 130점만 넘어도 일단 해볼만 하다고요.
음. 네네.
네, 이거 왜냐면 그 평균 점수 보니까.
그쵸.
네, 그리고 이과 수투인데요. 수투는 매년 그랬습니다.
네.
200점 만점이 다 나와요.
그렇죠.
네, 200점 만점에서 평균 점수는 106점이었어요.
106점.
네, 딱 절반 정도를 평균으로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과 학생들은 대부분 보면 이 수학으로서 약간 그래도 좀 힘을 쓸 거라 그러면 150점 이상 나와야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130도 좀 적고요.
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음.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매년 우리 이제 그 연속 만점자가 이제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14회 연속 나왔죠?
네네, EJU 일본어 쪽에서 이제 그 계속적으로 따지고 있는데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합계, 올해가 합계 평균 점수가 372점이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뭔가 이렇게 한 개 한 개 틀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네.
만점자가 안 나왔어요.
아,
네. 그러니까 360 이상의 고득점자는 상당히 많은데, 근데 뭔가 이렇게 어디에서 조금씩 조금씩 날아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날아갔다든가 그래갖고요.
성이 하나, 독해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네. 음,
문제마다 배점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에서 몇 번을 날아갔다든가 이건 얘기 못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안타깝게도 올해는 아직까지는 만점자가 없어요.
네네. 음, 음, 네.
처음이에요.
아, 그러네요.
14회 연속 그 전에도 만점자가 계속 있어 왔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징검다리로 오다가 다시 이제 최근에 들어서 7년간 계속적으로 만점이 오다가 또 지금, 네, 한번 또 지금 쉬고 있어요.
음, 음, 한번 또, 한번 쉬네요. 네네.
그래도 또 우리 또 생각을 했잖아요.
음, 음,
올해 연말에 11월 때는 반드시 또 그 만점이 나올 것이다.
그렇죠.
우리 또 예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뭐 매년으로 이제 하기로 했다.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우리 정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올해도 분명 만점자 우리는 있을 것이다.
음,
<laughs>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지금, 아직까지 좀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저도 좀 약간, 솔직히 이런 말씀 드리면서 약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지금 만점에 준하는 학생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 그걸로 또 위안을 삼아야겠죠.
네네네. 그것뿐만 아니라 학교는 이전과 똑같이 좋은 대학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네네.
그런 성적들은 다 보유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전체 만점은 좀 안 나왔다라는 거.
그렇죠. 네네. 음, 음,
예, 그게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네네.
네, 좋습니다. 뭐 올해 그 6월달 시험 점수가 이제 어제 나온 걸 오늘 다 한번 좀 브리핑을 해주셨어요.
네. 네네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점수가 몇 점인지 오늘 또 확인하셨을 텐데요. 그 만점하고 좀 비교해가지고 이제 어디에 원서를 치실지 한번 고민해 보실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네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네네네.
이제부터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뭔가요?
일단 지망이유서 쓰기 시작해야죠.
그렇죠.
근데 그거보다도 먼저 진로지도가 더 중요해요.
음, 그렇죠.
네, 진로지도.
네. 그래서, 네네.
진로지도 중요한데, 근데 만약에 혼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으면은 저희 학원에서 진로지도를 해드려요.
음, 네네.
물론 무료는 아닙니다.
네네.
네, 무료는 아닌데, 예, 점수, 보유 점수하고 이런 거 저희한테 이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유료로, 자, 유료입니다.
음, 네네. 음, 그렇죠.
<laughs> 유료. 유료로다가, 대학을 지정해 주고 있어요. 네, 그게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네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거에 대한 지망이유서 써야죠.
그렇죠.
네, 지망이유서도 우리 학원에서 이제 다 해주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면접도 중요하죠.
면접 준비하죠.
네, 본고사 소논문도 중요하죠.
그렇죠.
네, 이런 것들 후기 치러야 되고요.
네네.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또 하나 더 있어요.
뭔지?
11월 시험 잘 쳐야 돼. 11월 시험.
<laughs> 그렇죠.
여기서 6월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가끔씩 보면요, 6월 요 시험 갖고서 어떻게 그냥 다 끝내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렇게 수험생활 하면 안 돼요.
음, 음, 네네.
유종의 미를 거둬야 돼요.
네네.
마지막까지 다 해보고, 11월까지 다 해보고, 그 다음에 학교도 여러 개 넣어보고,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가는 학교를 가야죠.
음, 음, 그렇죠.
그래야 후회 없는 그 수험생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절대 잊지 마세요. 11월 시험을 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긴급으로 오늘 좀 저희가 방송을 좀 해드렸어요.
네네네.
네, 여러분들 참조하시고, 예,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